<clears throat> 자, 원순열부터 이십 번. <clears throat> 두 학생 A, B를 포함한 여덟 명의 학생 중에서 A, B를 포함하여 택한 다섯 명을 원탁에 둘러 앉히는 경우의 수를 구하시오 그랬어요. 그러니까 지금 A, B를 포함한 여덟 명이 있어요. 그 중에서 A, B를 포함하, 포함하여 택한 다섯 명이야, 다섯 명. 그러니까 A, B가 있고 나머지 몇 명이 있냐면 나머지 여섯 명이 더 있어요. 그럼 그 여섯 명에서 총 몇 명을 포-, 포함할 거냐면 A, B를 포함해서 다섯 명이야. 그러니까 여섯 명 중에서 몇 명을 뽑아야 되냐? 세 명을 뽑아야 돼요. 일단 뽑아야죠. 뽑아서 나열할 거니까. 그러니까 뽑아, 뽑으니까 여섯 명 중에서 세 명을 뽑는다. 육 씨 삼. 그래서 그런 다음에 걔네들을 총 다섯 명을 뭐 할 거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명을 원순열로 나열할 거예요. 그게 몇 팩? 그게 사 팩이요. 그게 사 팩. 그러니까 이십 곱하기 사 팩, 이십사. 그러면 사백팔십이 정답. 다음 이십사 번. 네 쌍의 커플이 원탁에 둘러 앉아요. 근데 커플끼리 이웃할 거야. 그러니까 커플끼리 이렇게 붙여놔요. 커플끼리 이렇게 붙여놓습니다. 이렇게. 그러면 총 몇 커플이냐? 네 커플이야. 이 네 커플을 뭐하냐? 원순열로 나열을 해요. 그러니까 삼 팩 곱하기. 이 안에서는 서로 자리를 바꿔도 상관없거든. 이 안에서는 두 명, 두 명, 두 명, 두 명. 그러니까 이거 이 팩, 이 팩, 이 팩, 이 팩. 그러니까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이요. 이렇게 계산하면 되겠네. 그리고 하나 더 풀어보면 여기 이십오 번이요. 자, 이십오 번과 같은 경우 이웃하지 않게 해야 돼요. 일본인 네 명하고 중국, 중국인 세 명이 있는데 중국인끼리 이웃하면 안 돼. 중국인끼리. 그러니까 중국인끼리 붙어 앉으면 안 돼요. 그러니까 상관없는 일본인 네 명을 먼저 뭐하냐? 일본인 네 명을 원순열로 나열해요. 항상 원순열은 딱 한 번만 쓰는 거야. 네 명을 원순열로 나열하니까 삼 팩토리얼. 그러면 이 중국인 세 명은 이 사이사이에 뭐 하면 되냐? 껴 넣으면 돼요. 이미 원순열을 한번 썼기 때문에 또 쓰면 안 돼. 그러면 들어갈 수 있는 자리가 몇 자리냐? 네 자리야, 네 자리. 그러면 곱하기 네 자리 중에서 세 자리를 껴 들어간다. 그러면 이렇게 되겠네요. 다음. 자, 원순열을 도형에 활용을 할 거예요. 생김새를 보면 여기 가운데 먼저 칠하고 나머지는 뭐 하면 되냐면 원순열 돌리면 돼요. 그럼 가운데 누가 올 것이냐를 생각을 해야 돼. 그럼 총 몇 개 있냐? 자, <clears throat> 일곱 가지 총 세 개 있어요.
각 영역에는 한 가지 색만 칠하고 회전하여 일치하는 것은 같은 것으로 본다. 원순열로 나열하라 이 말이야. 그러면 이 일곱 개 중에 가운데 들어갈 색을 뭐한다? 하나를 골라준다. 칠, 씨, 일. 이제 여섯 개 남았어요. 그 여섯 개를 뭐 하면 되냐? 원순열로 돌려주면 된다고요. 여섯 개를 원순열로 돌아니까 오 팩토리얼이요. 그러면 이게 정답. 그러니까 요런 것들 같은 경우는 여기도 원순열이고 여기도 원순열이다 이렇게 하면 안 돼요. 그러면 두 번 돌아가는 거야. 따로따로 돌아가는 거야. 따로따로. 그러면 안 돼. 원순열은 몇 번만 쓴다고요? 오직 한 번만 쓸 거야. 그러니까 여기 들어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여섯 개를 골라가지고 여섯 개를 먼저 고른 다음에 원순열이야. 지금 총 열두 개가 있어요. 열두 가지의 꽃이 있어. 그러니까 열두 개 중에서 여섯 개를 뽑아다가 그 여섯 개를 원순열로 돌리니까 오 팩. 나머지 이쪽은 원순열이 아니야. 그냥 나열이에요. 육 팩이요. 이렇게 하셔야 돼요.
누가 봐도 이 번이잖아.
다음 입체 도형에다 활용을 할 거야. 자, 이거는 정사각 뿔이요. 밑에를 먼저 칠한 다음에 옆에 돌릴 거야.
사 번이잖아.
그러니까 지금 총 몇 개가 있냐면 <clears throat> 다섯 가지 색이 있어요. 다섯 가지 중에 하나를 먼저 택할 거야. 오, 씨, 일. 이제 네 개 남았어. 그 네 개를 원순열로 돌리죠. 삼 팩토리얼이요. 그러면 이거랑 좀 헷갈리는 게 정사면체가 있다 그랬어. 정사면체. 정사면체요.
어디? 이거 삼 번 아닐걸?
어, 그림이 너무 이상한데?
사 번인가?
정사면체. 야, 무조건 사 번이라 하지 말고 정확히 풀고 가. 안 되면 나한테 물어봐.
아, 이거 사 번 맞아, 진짜. 아니, 근데 이거 사, 나 삼 번.
자, 얘가 정사면체예요. 정사면체. 그러니까 네 개의 면이 있어요. 근데 이거는 정사면체니까 모든 면이 정삼각형으로 다 똑같아. 합동이야. 그러니까 어디가 아랫변인지 몰라요. 그러니까 어떻게 하라겠지? 그냥 누구 하나 칠해요. 그리고 고정. 그러면 세 면이 남았어요. 세 면. 그 세 면을 원순열로 나열하는 거예요. 그냥 이 팩이야. 두 가지밖에 안 돼요. 이거 조심하라겠어요. 정사면체하고 정삼각뿔은 달라요. 이거 구분을 지어야 됩니다. 다음 여러 가지 모양의 탁자에 둘러앉는 거. 다 했어? 네. 다음에는 바로 와. 늦으면 안 돼요. 어, 안녕. 자, 이런 모양들 먼저 원순열로 돌려요. 원순열로 돌릴 거야. 여섯 명을. 그러니까 오 팩토리얼.
근데 회전했을 때 여기 일, 이, 삼, 사, 오, 육 이거랑 일, 이, 삼, 사, 오, 육 이거랑 달라요. 그러니까 서로 다른 것이 몇 개 있냐 이거야. 여기 왔을 때, 여기 왔을 때, 여기 왔을 때 서로 달라요. 그러니까 서로 다른 게 몇 개 있어요? 세 개 있어요. 세 개. 그래서 문제를 이렇게 풀어야 돼. 먼저 원순열로 돌린 다음에 원순열을 돌린 다음에 그런 다음에 서로 다른 게 회전했을 때도 서로 지금 똑같으려면 어떤 게 똑같냐면 여기 일, 이, 삼, 사, 오, 육 이거랑 여기 일, 이, 삼, 사, 오, 육 이거랑 똑같거든. 아이고 왜 이러냐. 그러니까 이렇게 쫙 나눴을 때 여기서 일 시작했을 때 여기서 일 시작했을 때 여기서 일 시작하는 게 서로 다 달라요. 그러니까 서로 다른 게 몇 가지 나와? 세 가지 나오니까 곱하기 삼을 하란 얘기야. 그럼 이것도 한번 해보면 여섯 명이야. 그러니까 몇 팩이야? 여섯 명을 원순위로 나누니까 육 팩. 그리고 여기서 출발했을 때랑 여기서 출발했을 때가 달라요. 서로 다른 게 두 개. 그러면 여기서 출발했을 때랑 여기서 출발했을 때는 똑같아요. 그러니까 여기는 똑같아요. 서로 다른 건 두 개밖에 안 나와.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문제를 푼다고요. 다음 사십 번. 배낭여행을 하는 내 친구 에이비씨디가 어떤 숙소에서 세 개의 방 삼백일 호, 삼백이 호, 삼백삼 호 임의로 배정받는 경우의 수를 구하시오. 근데 단 빈 방이 있을 수도 있다. 그러니까 중복이 허용이 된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보세요. 삼백일 호, 삼백이 호, 삼백삼 호요. A, B, C, D 누가 방을 선택하겠어? 당연히 사람이 방을 선택해야지. 여기 선택하고 여기 선택해도 아무런 문제가 없거든. 방이 사람을 선택할 수는 없잖아요. 방이 얘가 이렇게 선택하고 얘가 이렇게 선택하면 C를 찢어야 되는데 그러니까 말이 안 돼요. 사람이 방을 선택해야 돼. 그러니까 A가 선택할 수 있는 방법은 세 가지, B도 세 가지, C도 세 가지, D도 세 가지. 그래서 얘는 삼 파이 사, 삼의 네 제곱이요. 이렇게 되겠지. 우체통 문제야, 우체통 문제. 그래서 이런 것들은 누가 누구를 선택하냐 그거를 잘 생각을 해보면 할 수 있어요. 그러면 아마 너네가 안 했던 게 이거를 안 했을 거야. 사십사 번이요. 에이비의 순서쌍이에요. 지금 집합으로 지금 얘네들 문제를 바꿔놨거든. 자, 전체 집합 U가 어 이거 뭐야? 자, 전체 집합이 일, 이, 삼, 사, 육이에요. 일, 이, 삼, 사, 오, 육이에요. 전체가 일, 이, 삼, 사, 오, 육이야. 자, 일, 이, 삼, 사, 오, 육 얘가 전체 집합의 원소들이야. 근데 A라는 집합이 있고 B라는 집합이 이렇게 있어요. A라는 집합과 B라는 집합이 이렇게 있어. 근데 뭐는 딱 고정이 돼 있냐면 <clears throat> 이하고 오는 딱 고정이야. 이와 오는 딱 고정이에요. 그 다음 합집합의 원소의 개수가 다섯 개야. 그러니까 이미 지금 두 개는 있어요. 여기 하나, 둘, 두 개는 있어요. 그럼 여기에 누군가 와야 돼. 여기에 누군가 와가지고 총 몇 개가 완성이 돼야 돼? 다섯 개가 완성이 돼야 돼.
다섯 개가. 그러니까 지금 나머지 일, 삼, 사, 육 숫자가 네 개 남았네요. 근데 네 개 중에 몇 개만, 세 개만 이렇게 A, B에 들어가고 나머지 하나는 이 바깥에 있을 거야. 그러니까 이 A, B에 들어갈 누구를 골라주냐면 세 놈을 골라줘요. 네 개 중에서 세 놈을 골라줘요. 자, 그러면 예를 들어서 일과 삼과 사가 들어간다고 치자. 그러면 얘네들은 어떻게 푸냐면 선택을 누가 하는 거냐면 이 숫자들이 선택을 하는 거야. 일은 여기 들어갈래, 삼은 여기 들어갈래, 사는 여기 들어갈래, 뭐 이런 식으로요. 반대로 뭐 일은 여기 들어가고 삼은 여기 들어가고 사는 여기 들어갈래, 이런 식으로. 어차피 들어갈 수 있는 영역은 두 군데밖에 없어요. 두 군데밖에 없어. 여기, 여기 이렇게 두 군데밖에 없어. 그러면 누가 선택을 하냐? 숫자가 선택을 하는 거야. 이미 숫자 네 개 중에 세 개는 골랐다. 그리고 그럼 그 고른 놈들이 이제 자리를 선택해서 들어갈 거야. 그러니까 일이 선택할 수 있는 건 두 가지, 삼이 선택할 수 있는 것도 두 가지, 사가 선택할 수 있는 것도 두 가지. 그래서 전체 경우의 수는 사 곱하기 이거 팔, 팔, 사, 삼십이요. 이렇게 되는 거야. 한번 해보고 이해 안 되면 수업 시간에 질문하세요. <clears throat> 다음 사십육 번. 전구가 총 네 개가 있어요. 전구가 이렇게, 전구가 이렇게 총 네 개가 있어요. 자, 켜거나 꺼가지고 만들 수 있는 서로 다른 신호의 개수야. 그러니까 켜거나 on, 끄거나 off 두 가지밖에 없어. 그러니까 두 가지, 두 가지, 두 가지, 두 가지다 이 말이야. 근데 모든 전구는 동시에 작동되고 모, 전구가 모두 꺼진 경우는 신호에서 제외한다. 그러니까 꺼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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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지고는 제외를 해야 돼요. 그러니까 하나는 빼야 돼요. <clears throat> 그래서 열여섯 개에서 하나를 빼서 열다섯 개요.
쌤, 책 보면서 해도 돼요?
어?
책 한 번만 봐도 돼요?
음, 너 빨리 영어 가야 되지 않냐?
영어요?
응?
여섯 시까지만 하면 돼요. 그리고 오늘 좀 쉬어가지고 벌써 십칠 번이에요.
어, 너 이십일 번까지만 해.
아, 네.
아, 이십, 이십 번까지만 해. 이십 번까지만.
십칠 번 너무 막혀요.
이십 번까지만 해.
네.
<clears throat> 그 다음 사십구 번. 다섯 개의 숫자 오, 육, 칠, 팔, 구에서 <clears throat> 중복을 허용하여 네 자리의 비밀번호를 만든대요. 하나, 둘, 셋, 넷. 네 자리의 비밀번호를 만든다고요. 그러니까 여기에 올 수 있는 게 몇 가지야? 하나, 둘, 셋, 넷. 숫자가 다섯 개니까 다섯 개, 다섯 개, 다섯 개. 근데 마지막 자리의 숫자는 짝수해야 돼. 짝수는 육하고 팔. 두 개밖에 안 되죠. 끝. 그럼 백이십오 곱하기 이요. 중복 순열은 뭐 어렵진 않네.
다음 함수의 개수요. <clears throat> 함수는 결국에 어디에서 어디로 가는 거냐면 x에서 y로 가는 함수예요. 그러니까 항상 선택지는 누구한테 있냐? x의 원소, 즉 정의역의 원소가 선택을 하는 거야. L, M, N이요. 일, 이, 삼, 사, 오요. 그럼 여기에서 x에서 y로의 함수 f, 이거의 개수를 a라고 한대요. 그러니까 a요. 그러면 여기는 결국에 뭐야? 누가 선택한다고? 정의역의 원소가 선택을 해요. 그러니까 L이 갈 수 있는 게 다섯 가지, M도 다섯 가지, N도 다섯 가지. 다섯 가지, 다섯 가지, 다섯 가지. 그러니까 오, 파이, 삼이야. 백이십오 가지죠. 근데 두 번째는, 두 번째 문제는 x에서 y로의 함수 중에서 에프엘이 삼이에요. L은 무조건 삼으로 가겠다는 얘기야. 여기는 못 건드려요. 이미 정해져 버렸으니까. 그럼 누구랑 누구만 정하면 되냐? M과 N만 정하면 돼. 그러니까 M이 갈 수 있는 것도 다섯 가지, N이 갈 수 있는 것도 다섯 가지. 다섯 가지, 다섯 가지. 다섯 가지, 다섯 가지. 함수 같은 경우는 항상 선택지는 x야, x. x. 그럼 여기서 몇 개만 더 해보면, 자, 요 문제 가지고 몇 개만 더 해보면, <clears throat> 요 문제 가지고 몇 개만 더 해보면, <clears throat> 만약에 상수함수요. 상수함수는 하나로 몰빵이야. 하나로 몰빵. 일로 몰빵, 이로 몰빵, 삼으로 몰빵, 사로 몰빵, 오로 몰빵. 그러면 총 다섯 가지의 상수함수가 나오겠네. 이거는 지금 여기가 엘엠엔이에서 엘엠엔이어서 다른 건 못하겠다. 숫자로 바꿔볼까? <clears throat> 여기가 <clears throat> 육, 칠, 팔이래요. 그러면 엑스 원보다 엑스 투가 더 크다면 에프엑스 원보다 에프엑스 투가 더 크다. 이렇게 크기가 정해진다고. 크기가 정해지는 거 뭐야? Combination이야, combination. 어차피 고를 수 있는 건 여기 공역 다섯 개. 다섯 개 중에서 정의역이랑 연결될 세 놈만 뽑아주면 된다. 이게 크기가 정해진 놈, combination, 조합이야, 조합. 나중에 중복 조합 나오면 한 번 더 얘기합시다. <clears throat> 다음 육십 번. Continue에 있는 여덟 개 문자를 일렬로 나열할 때 양 끝에 C와 E가 온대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개. 자, 양 끝에 C와 E가 온다고요. C와 E가 온다고요. 근데 양 끝이라고 했기 때문에 C와 E는 서로 자리를 바꿀 수 있어요. 이 팩 곱하기. 그럼 나머지 O, N, 어, N이 두 개다. T, I, U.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개. 오케이. 이 여섯 개를 뭐 할 거야? 이제 나머지 여기다가 나열할 거야. 그러니까 육 factorial이요. 근데 n이 두 개 있어요. 그러니까 얼마로 나누면 돼요? 이 팩으로 나누면 되겠지. 그래서 약분되니까 결과는 육 팩이 정답. 칠백이십.
아, 그렇게 하는 거구나.
다음. <clears throat> 여섯 개의 숫자 영, 일, 이, 이, 삼, 삼. 영이 문제구먼? 자, 이것들을 모두 사용하여 만들 수 있는 여섯 자리의 자연수요. 그러니까 지금 얘네들이 똑같은 숫자가 있기 때문에 이거는 뭐 할 거냐면 전체 경우의 수에서 안 되는 거 뺄 거야. 영 때문에. 그러면 전체 경우의 수라는 건 그냥 여섯 개 문자 나열을 해요. 쭉 나열하면 육 팩토리얼. 이가 똑같은 게 두 개, 이 팩. 삼이 똑같은 게 두 개, 곱하기 이 팩. 이게 전체 경우의 수. 그 중에서 안 되는 거. 안 되는 거는 맨 앞에 영이 오는 경우. 맨 앞에 영이 오고 나머지는 나열. 나머지 다섯 개 나열. 오 팩토리얼. 이가 두 개, 삼이 두 개. 안 되는 것만 빼면 돼요. 이거는 이제 똑같은 숫자가 있다 보니까 문제를 이렇게 풀어야 돼요. 전체 경우의 수에서 안 되는 것만 빼자. 그러면 된다. 안 되는 거는 영이 맨 앞에 왔을 때. 그러면 여섯 자리의 숫자가 될 수 없으니까. 여섯 자리 자연수가. 삼의 배수 찾으란다. 이 문제 육십팔 번. 삼의 배수는 뭐예요? 더해서 다 더했을 때 그게 삼의 배수가 돼야 돼. 네 자리. 그러니까 뭔부터 구해야 돼요? 숫자 네 개부터 골라줘야 돼요. 그러니까 고르는 게 일이야. 고르는 걸 너네가 일단 해야 돼요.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어 뭐가 될까? 일, 일, 이는 이, 이, 일, 일, 이, 이 뭐 이런 식으로 다 더하면 육이에요. 그럼 얘네들을 어떻게 나열하든지 간에 무조건 삼의 배수가 되는 거야. 그럼 얘 나열하는 거야. 사 팩을 이 팩, 이 팩으로 나눠가지고. 그러니까 뭐가 먼저 우선이 돼야 되냐? 숫자를 네 개를 골라야 돼요. 삼의 배수의 조건이 있잖아요. 네 개를 다 더했을 때 그게 네 개의 숫자를 다 더했을 때 그게 삼의 배수가 돼야 되거든. 그러면 무조건 삼의 배수가 돼요. 어떻게 나열되든지 간에. 그렇게 해서 문제 푸세요. 선생님이 하나 찾아줬어요. 나머지는 찾으세요. <clears throat> 다음 <clears throat> 칠십이 번. 다섯 개 문자 A, B, C, D를 일렬로 나열할 때 C가 D보다 앞에. 그러니까 이건 순서가 정해진 거야. C와 D는 순서가 정해졌어요. 그러면 어떻게 푼다고? 똑같은 문자로 놔둬버려. 똑같은 문자로 놔두고 나열하는 거죠. 그러면 예를 들어서 뭐 B, A, X, <clears throat> E, X 이렇게 됐다면 무조건 그 X 자리에 C와 D가 차례대로 오면 되거든. 그러니까 순서가 정해진 애들, 누가 누구보다 앞에 있다, 누가 누구보다 뒤에 온다, 얘네들 순서가 정해진 애들은 똑같은 문자로 놔버리라. 그래놓고 나열 오 팩을 이 팩으로 나누면 끝. <clears throat> 여기서처럼 A는 E보다 앞에 온다. 그러면 에이엑스, E도 X. B는 D보다 앞에 온다. 그럼 B와 D를 똑같은 문자. 근데 X로 쓰면 안 돼요. 얘네들은 서로 다 각기 다른 애들이야. 그럼 요렇게 해야지. 그러면 X 두 개, Y 두 개. 그리고 C하고 F. 이 여섯 개를 나열한 거랑 똑같아요, 문제는. 그러니까 육 팩을 이 팩, 이 팩으로 나누면 된다. 다음 최단거리. 최단거리. 최단거리는 하나, 둘, 셋, 넷, 다, 여. 여기 하나, 둘, 셋, 넷. 가로 여섯 개, 세로 네 개. 합치면 열 개. 십 팩. 그거를 가로 여섯 개, 육 팩, 세로 네 개, 사 팩으로 나누면 A에서 B까지 가는 최단거리의 개수. 근데 이 문제는 이 문제가 아니고 P를 거쳐야 돼요. 그러니까 A에서 P를 거쳐서 B까지 갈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를 요놈 하고 그 다음에 요놈 이렇게 해서 곱하면 돼요. 그래서 요놈부터 하면 A에서 B까지 가는 경우 가로 네 개, 세로 두 개, 총 여섯 개, 육 factorial, 사 factorial, 이 factorial로 나누고 곱하기 그 다음 P에서 B까지 가는 거 가로 두 개, 세로 두 개, 총 네 개, 사 팩, 이 팩, 이 팩으로 나눈다. 유민아, 다 끝났니?
한 명 왔어요.
이런! 왜 이제 와? 가! 안 돼. 선생님, 선생님 가야 돼. 선생님, 선생님 퇴근해야 돼. 뭘 괜찮아. 퇴근해, 빨리.
근데 이거 시간이
응, 괜찮아. 오늘 이렇게 끝내. 다시 빨리 끝내자. 그거, 너 왜, 왜 이제 와?
아, 진짜.
아, 여기 광윤이 채점 한 번만 해줘. 광윤아, 채점 왜 지금?
네.
너도 그거 하고 나머지 다 숙제로 해.
네. 딱 두 문제 남았는데.
안 돼. 늦게 온 사람은 자비 없어. 바로 와야지. 다섯 시에 온 사람이 어렸을 때 세 시 반에 오라 그랬는데. <clears throat> 아, 이거 끝났나? 어, 끝났지? 이거 입체를 한번 보면 입체는 가로, 세로, 높이에요. 그러면 가로 네 개, 세로 하나, 둘, 세 개, 높이 하나, 둘, 셋, 네 개, 총 넷, 셋, 넷, 열한 개. 그러니까 십일 팩이에요. 십일 팩. 걔네들을 가로 네 개, 사 팩, 세로 세 개, 삼 팩, 높이 네 개, 사 팩. 그러니까 원리는 똑같아요. 가로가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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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가로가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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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로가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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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높이가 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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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 이거 나이란 거랑 똑같거든. 그러면 이렇게 가거든요, 결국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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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가니까. 결국에 가로, 세로, 높이를 다 거칠 수밖에 없어요. <clears throat> 그래서 이렇게 문제 풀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은 이거는 일일이 세주는 게 가장 좋아요. 다음, 다음에 일일이 세는 거 말고 새로운 방법도 알려줄게요. 자, 그래서 A에서 B까지 가는 최단거리요. <clears throat> 일일이 세, 일일이 세는 게 절대 틀리지 않는 방법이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여기가 일일일일일, 일 더하기 일은 이, 삼, 사, 오, 육,
안녕히 계세요.
어, 여기 삼, 여기 육, 여기는 추가가 안 되니까 그대로 올라가요. 육, 육. 그러면 육 더하기 사니까 십, 여기는 십오, 여기는 이십일, 그 다음 여기 십육, 여기 삼십일, 삼십일, 이십일이니까 오십이. 다음 십육하고 육 더하니까 이십이, 여기는 오십삼. 최종적으로 몇 가지냐? 백오, 백오. 요렇게 돼요. 요렇게. 일일이 세면 틀릴 일이 없어. 요거를 조심해야 돼요. 여기서 육, 여기서 지금 추가가, 추가가 안 됐으니까 계속 일일일 간 것처럼 여기도 추가가 안 됐어요. 여기도 추가가 안 돼서 계속 육육육육육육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이렇게 하시면 돼요. <clears throat> 그러면 일단 일 단원이 끝. 한번 쭉 풀어보시고 토요일, 토요일날 질문. 이거 내일 하나 더 촬영해서 올릴게요.